실행을 하시면 네, 이렇게 소프트웨어 화면이 나오고요. 어, 여기에서 이제 옵션 한 번만 들어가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옵션에 들어가면 카메라 두 개가 지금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카메라에 들어가시면 여기에도 카메라 두 개가 연결이 돼 있습니다. 체크만 하시면 되고요. 어, 바로 여기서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 일, 이제 카메라 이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네네.
근데 카메라 형광색으로 노란색 불이 들어옵니다. 뒤에 보시면 네, 네, 불 들어오죠.
예, 예.
네, 이게 연결이 돼 있는 상태예요.
네네네네네.
이 카메라는 전기가 필요 없습니다.
네.
피씨에서 그대로 전류를 받기 때문에 전기가 필요 없습니다.
어, 네.
그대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제 버튼이 세 개가 있습니다. 요 아래, 예.
네.
맨 앞에 거는 초점, 아, 맨 앞에 거는 어, 사람의 크기를 조절하는 광각 렌즈고요.
음,
가운데 거는 조리개, 그 다음에 맨 이쪽 거는 초점입니다. 여기 세, 세 개가 있는데 맨 앞에 거는 광각, 두 번째 거는 조리개, 조리개는 밝고 어둡게 하는 거고요. 세 번째 거는 초점입니다. 그래서 초점을 다 맞춰놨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 이걸 건드리거나 그랬을 때 이걸로 맞춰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화면 보시면 카메라 원으로 돼 있잖아요. 카메라 원으로 돼 있는 상태에서 예, 이걸 누르시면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돼요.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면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어, 건드려, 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면 exposure time이라고 돼 있어요. 예. 요게 지금 제가 천으로 맞춰놨는데 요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떻게 돼요? 주변이 어두워집니다. 그죠?
아, 네.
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주변이 환해집니다. 그죠? 네.
네네.
그래서 요게 무슨 차이냐면은 이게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주변은 환해지는 대신 샤프트가 덜 보이는 거예요.
아,
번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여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주변은 어두워지는 대신 샤프트가 잘 보이는 거죠.
네네네.
예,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우리가 저 위에 조명을 한 겁니다.
음.
예, 조명을 하지 않으면 전혀 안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둡게 해서 어.
예, 어둡게 해서. 네. 예, 이 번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두 개가 다 들어오면 되고요. 여기서 원, 투를 누르면은 두 개를 동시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여기 이 상태에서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해도 나오지가 않아요. 이해되시죠?
네네.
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회원들이 와서 이걸 스윙을 해서 찍는다 라고 보시면, 어, 찍기 전에, 예, 여기 회원 관리를 하셔도 됩니다. 예, 여기 이제 회원 관리, 레슨 하시는 회원 관리 하시면 되고, 그러지 않고 바로 찍으려고 하시면 여기서 레코드 누르시면 됩니다. 한글로 치셔도 돼요. 네.
전지호님 그래서 세이브.
네.
그죠? 네, 그럼 여기 들어갔죠? 그러면 이제 전지호님이 치시니까 사람 모양 클릭해서 요 전지호님을 클릭을 하면 여기 no category라고 돼 있잖아요.
네.
예, 이게 전지호님으로 바뀝니다.
아, 네.
바뀌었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녹화 버튼 눌러서 스타트 하시면 이제 지금서부터 계속 녹화가 되는 겁니다. 한번 세게 치지 마시고 쳐보십시오. 네. 여기 녹화가 끝났으면 다시 한번 이걸 눌러주시면 이제 종료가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전지호님 밑으로 팔백이 번, 팔백일 번 여기 두 개가 형성이 된 거죠. 그럼 여기서 아무거나 선택을 하고 여기 화면에서 에이비, 에이비를 누르시면 이제 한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해되셨죠? 네. 그 상태에서 여기서 우리 찍은 걸 보면 이런 게 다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앞뒤를 잘라내야 되니까 어, 여기서 임팩트 순간에 임팩트 순간에 여기서 세트 임팩트를 누르시면 돼요.
음, 예.
네. 네. 자세도 좋으시고 카메라도 좋습니다. <laughs> 카메라가 예, 예. 카메라가 이게 초당 백이십 장 찍는 카메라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렇게 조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일단 임팩트 순간에 예, 세트 임팩트를 누르고 난 다음에 가위를 들어가세요. 가위 들어가시면 어드레스부터 피니시까지 얘가 자동적으로 맞춰줍니다.
어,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이 임팩트 순간서부터 플러스 마이너스 어, 이제 이 점 오 초, 일, 일, 아, 이 점 오 초를 이제 잘라내는 거죠. 네. 이걸 맞춰주고 난 다음에 오케이 누르시면 아까 우리 pre-shot routine 빼고 요것만 딱
네.
예, 커팅돼서 나오는 거예요. 트리밍 돼서 나오는 거죠. 네. 그럼 측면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임팩트, 임팩트 포지션에 들어가.
네, 필요 없죠. 네. 임팩트 포지션에 비슷한 위치에 들어가서 이제 샤프트 다 보이죠? 공 여기에 보시면 이제 페이스 앵글이 어떻게 변화되는 것도 여기 다 보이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세트 임팩트 누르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가위 들어가서 맞춰놨죠?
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누르시면 이제 pre-shot routine 빼고 요것만 딱 나오는 거죠. 네. 그럼 이제 예, 분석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된 겁니다. 지금 여태까지 한 게 회원 관리 하셨죠?
네.
그죠? 아까 여기서 사람 모양 클릭해서 회원 관리 하셨죠? 그 다음에 뭐 됐습니까?
네.
녹화를 했죠.
네.
그 다음에 세트 임팩트를 했죠. 예, 그 다음에 잘라내기 했죠.
네.
이게 브이원 쓰는 거에 오십 퍼센트입니다.
음.
이것만 하고 나면 나머지 거는 여기서 드로잉 툴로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정면 거를 한번 보고 이제 여기서 밑에 버튼, 버튼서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예, 요거는 이제, 예, 플레이 버튼이죠. 이건 정상 속도 플레이. 그죠? 네. 이건 슬로우 모션. 요건 정지. 요건 뒤로 슬로우. 예, 뒤로 한 컷 한 컷 보는 거. 예, 이쪽 거는 뒤로 슬로우 모션. 네. 있죠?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시계 모양 같이 나와 있는 거 있는데 이거는 슬로우 모션의 속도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예, 가운데 놓고 많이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옆에 거 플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왼손 오른손 바꿔주는 겁니다. 예, 왼손잡이 골퍼도 혹시 레슨 하실 때 정면은 안 되지만 측면 거는 가능하겠죠.
네. 네.
예, 이거 바꿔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루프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계속 리플레이 시켜주는 거죠. 끝까지 갔을 때 예, 다시 리플레이 되고 합니다. 시간 누르면 시간이 이렇게 나오고요. 네. 예, 그 리플레이가 계속 되는 거죠. 무한 반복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아까 세트 임팩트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나옵니다. 세트 임팩트를 안 하면은 이제 아, 아까 어떻게 됐냐면은 제가 여기서 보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됐습니까? 안 돼 있죠. 그래서 세트 임팩트가 안 돼 있죠. 근데 세트 임팩트가 한, 하면은 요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로 바뀝니다. 일 번 누르면 어드레스, 이 번 누르면 테이크 백, 삼 번 누르면 예, 사분의 삼 스윙, 사 번 누르면 백스윙 top 이렇게 나오겠죠.
하프.
만약에 내가 삼 번을 조금 더 움직이겠다 그러면 여기 상태에서 내가 이걸로 다시 리셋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옮겨놓고 삼 번을 길게 메시지가 나올 때까지 길게 누르면 다시 이걸로 리셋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 맞춰놓고 난 다음에 이제 하면은 뭐가 좋냐? 여기서 우리가 이제 드로잉 툴 같은 걸 이렇게 그리잖아요. 이렇게 그리면 요거를 여덟 동작을 같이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파노라마 형식으로. 네. 이렇게 여덟 동작을 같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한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거 몇 개 한 것 중에 세트 임팩트를 해, 반드시 해야만 한다는 게 이런 기능 때문에, 예, 세트 임팩트를 반드시 해주면 이제 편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녹화하고 난 다음에 이제 정면하고 측면하고 같이 보고 싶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 A, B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에 위에 상단에 보시면 A, B를 누르시면 두 개가 나눠지겠죠. 그러면 요 아, 상단에 내가 원하 저 위치를 지정을 해서 내가 이쪽에다가 정면을 화면을 보겠다 그러면 이걸 누르시면 정면 화면이 들어옵니다. 예. 만약에 이제 어드레스 자세가 약간 뭐 치우치거나 아니면 좀 옮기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이제 슬라이드 해가지고 좌우로 살짝 이동하셔도 됩니다. 네. 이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A, B를 나눈 상태에서 두 개를 동시에 쳤기 때문에 이게 같은 스윙이 되겠죠. 그죠? 네, 그러면 이걸 두 개를 다 백스윙 top에서 놓고 한 컷, 한 컷, 한 컷 이렇게 프레임별로 내려보면서 이제 레슨을 해줄 수가 있죠. 네. 초당 백이십 장 찍는 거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네. 네.
Head face versus
네, 네, 네. 이렇게 다 예, 보시면 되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나눈 상태에서 아까 예, 저 정면 측면 이렇게 봤는데, 만약에 이제 내가 정면만 보겠다. 정면만 보고 그 다음에 에이비를 나누면 정면 화면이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그죠? 이 상태에서 옆에 보시면 오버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누르면 똑같은 화면이 이렇게 겹쳐진 상태입니다. 예, 그러면 여기에 플레이어가 지금 두 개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여기를 잡고 옮기면 원판은 그대로 있고 뒤에 판은, 예, 뒤에 화면은 그대로 있고 이제 한 화면만 움직이면서 이제 몸의 움직임 자체를 이제 오버레이 해서 보여주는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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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오버레이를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잘 나왔네.
요거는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쓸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이제 뭐, 뭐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측면에서도 이걸 두 개 나눈 상태에서 오버레이 하게 되면, 예, 하나는 어드레스 해놓고 하면은 이제 어떤 거 설명하시는지 다 여기서 나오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예, 음. 요 옆에 거는 이제 그, 그 가위 버튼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예, 아까 잘라내기 했을 때 이 상태에서 아까 다시 한 번 더 잘라내겠다 그러면 언제든지 여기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잘라내겠다 하시면 됩니다. 이게 잘라내기 기준이 우리가 어, 일정한, 어, 수-, 스윙 속도를 가진, 어, 리듬이나 템포가 평균적으로 가질 수 있는 그 범주 안인데, 만약에 너 스윙이 너무 빠르거나 느리신 분들 같으면 이게 안 맞거든요.
맞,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요걸 다시 맞춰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기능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여기에 이제 프린터는 프린터가 연결이 돼 있으면 이제 프린터가 되겠죠. 예. 근데 뭐 잘 사용은 하진 않습니다. 네. 그다음에 여기에 그 무브라고 돼 있는데, 간혹 가다가 손님들이 나 이 동영상 좀 빼주십시오, 어, 보내주십시오, 유에스비에 담아주십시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컨트롤 키를 눌러가지고 키보드에 컨트롤 키를 눌러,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선택하세요. 두 개를 선택을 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 무브 버튼을 눌러서, 네, 무브 버튼을 눌러서 맨 밑에 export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이 상태에서 이 두 개를 바깥으로 빼내는 거죠. 네. <laughs> 네, 네, 네. 옛날에도 다 기능은 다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두 개가 빠진 상태죠.
음, 팔공이, 팔공이.
스윙 자체가. 예, 예, 팔공이, 팔공. 여기에 보면 디에이티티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데이터 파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건드리지 않고 요 동영상 파일만 카피해서 보내주시면 되는 거겠죠. 네. 예.
반대로, 반대로 우리가, 우리가 코스에서 찍어 갖고 온 것들 있잖아요. 예.
네네네.
코스에서 찍어 갖고 동영상 온 거, 핸드폰으로 찍거나 디카를 찍거나, 이게 코덱이 맞으면 이 브이원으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음,
찍으실 때는 반드시 가로 버튼, 가로 모드로 찍어 주시는 게 좋겠죠. 왜냐면 길게 찍는 것보다는. 네.
음,
가로 모드로 찍어서 놓으시면 되고, 물론 길게 찍은 것도 여기서 돌릴 수는 있어요. 네. 예. 그러면 자, 반대로 이제 그 전지호님이랑 우리가 필드 레슨을 갔어요. 가고 난 다음에 동영상을 찍어 왔어요. 그러면 여기 브이원 들어와서 이제 전지호님의 동영상을 여기서 더블 클릭하면 여기 전지호님을 바뀌죠. 예, 그러면 요 이름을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합니다. 이름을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면 이렇게 창이 나옵니다. 그죠? 예. 창이 나오면 여기 좌측 하단에 import라고 버튼이 있습니다. 네, import 버튼을 누르시면 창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여기 두 개 빼낸 거 아까 있었잖아요. 요거를 키보드에 컨트롤 키 눌러서 두 개를 선택을 해서 열기 하면은 우리가 그 핸드폰에 있는 거를 컴퓨터에 동영상만 저장을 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두 개를 더 넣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음,
핸드폰에 찍은 거를 여기다 넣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예. 만약에 이게 이제 가로 모드로 찍지 않고 세로 모드로 찍었는데 이걸 돌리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가위 버튼 들어가시면 여기 rotate 있습니다. 예. 이걸로 해서 돌려서 이제 다시 잘라내면 되겠죠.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다시 잘라내서 다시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예, 여기 무브 버튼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옆에 있는 거는 간단해요. 휴지통이잖아요. 네, 휴지통이니까 우리가 아까, 예, 제가 샘플로 몇 개 찍은 거 있습니다. 예, 이거를 짜-, 지우고 싶어요. 그러면 컨트롤 키 눌러가지고 누른 상태에서 이걸 하나씩 이렇게 선택합니다. 예, 선택하고 그 다음에 휴지통 눌러서 오케이 누르면 얘는 시스템에도 남아있지 않고 바로 다 삭제가 됩니다. 복구가 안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삭제를 하시면 되겠죠. 네. 그건 삭제 기능이고요. 아래 버튼 같은 경우는 이제 드로잉 툴이라고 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선 그리고 이렇게, 예, 분석할 때 많이 사용하는, 어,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뭐 머리 위치 같은 거 많이 설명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이제 머리 위치 같은 거 여기서 오버, 어, 저기 서클을 선택을 해서 옆에다 동그라미를 대충 그려 놓으세요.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가 위쪽으로 사십오 도로 되어 있는 거 있죠? 네, 여기 Select Tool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클릭을 하고 옮기면 돼요. 네, 그러면 이제 머리 위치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옆에 거는 이제 텍스트라고 되어 있는데, 예, 여기다가 문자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고 화면에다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문자를 집어넣어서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죠. 이동할 때는 이런 식으로 뭐 이동하셔도 됩니다. select 기능을 해가지고요. 여기 펜슬은 그냥 자유로운 선 그리는 거예요. 예, 자유로운 선 그리는 거고, 네, 옆에 선 같은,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척추각 같은 거 그릴 때 이렇게 각도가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어, spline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스윙 아크나 이런 거를 보-, 예, 보여줄 때 여기서 눌러가지고 클릭하고 그 다음에 클릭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스윙 아크나 손목의 움직임 같은 거를 설명해 줄 때, 예, 요 기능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까 원은 아까 설명을 드렸고요. 이거 사각형 같은 경우는 뭐 이, 응용해서 쓰시면 돼요. 스탠스의 폭이라든지 이런 거 설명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고요. 요 각도라고 되어 있는데 앵글은 이제 뭐 백스윙 top에서 어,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샤프트하고 각, 네. 그 다음에 다운스윙 했을 때 이제 팔꿈치의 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각도를 설명해 주실 때 이렇게 각도를 그려서 해주실 수가 있고요. 예, clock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시계 모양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clock 선택해서 우리가 몸의 중심부서부터 예, 바깥쪽으로 길게 그리면 이렇게 시계가 이렇게 그려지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몇 시 방향까지 백스윙하고 팔로우하고 요거를 이제 설명을 해 주실 수가 있겠죠. 우리가 여기 디, 여기 드로잉 툴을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그린 상태에서 여기에서 어, 키 포지션 예, 를 누르면 이대로 나옵니다. 네, 이렇게 예, 키프레임으로 해서 볼 수가 있고요. 예, 지우는 거는 여기에서 지우는 거는 요거 옆에 클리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지우개로 지우시면 됩니다. 다시 지운 거를 되살리려고 하시면은 undo, 그럼 다시 되살리는 거고요. 어, 다음 요 grid라고 하는 거는 이제 눈금이에요. 말 그대로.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응용하시냐면은 어, 여기다 이렇게 한번 예, 그려서 그려놨어요. 그러면 우리가 백스윙 할 때 헤드 위치를 한번 설명해 주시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 했을 때 이거를 어느 정도 갭 차이가 있게 끌고 내려오냐, 색깔을 틀리게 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설명해 주시는 거죠. 여기서 요것만 보더라도 뭐 중심 이동이라든지 아니면 코킹 동작이라든지 풀어짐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설명해 주실 수 있는 거를 찾아가지고 설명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grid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보면 팔십칠, 구십오에서 postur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우리가 측면에서 찍었을 때, 측면에서 찍었을 때 여기서 posture를 선택을 해서 예, 척추서부터 골반, 그 다음에 무릎, 그 다음에 다시 복숭아뼈, 이렇게 각도를 posture angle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네. 요 아래 거는 이제 아까 지우개 기능이라고 해서 다 설명을 드린 거고요. 요거는 이제 예, 선의 굵기를 선택하는 거죠. 중간 단계로 쓰시는 게 좋을 겁니다. 아마 설명하시기에. 그다음에 요 아래 여기에 보시면 라인 중에 여기 화살표 모양이 있잖아요. 그래서 라인을 선택을 하고 화살표를 클릭을 하면은 이 끝단을 화살표로 설명해 줄 수가 있는 거죠. 네. 뭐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화살표는요. 그래서 화살표 그리지 않는다라고 하시면 여기 no라고 돼 있는 거, no arrow라고 돼 있는 거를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하시면 그냥 선만 그려지겠죠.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이건 색깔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색깔을 바꾸거나 뭐 위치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굵기를 바꾸거나 하는 거는 여기서 다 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걸 선택을 해가지고 예, select를 해서 선택을 해가지고 지워 바꿀 수도 있고요. 내가 이거 하나만 지우고 싶어요. 이거 하나만 지우고 싶으면 여기서 또 선택을 한 상태에서 여기서 지우개 누르면 이거 하나만 지워집니다. 네. 이게 이제 지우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여기 이펙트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래, 예, 요거는 이제 조금 더, 어, 구체적으로 설명할 때 사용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미 우리가 여기서 몇 개는 해봤어요. 여기. 자, 그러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보면 여기 swing plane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Swing plane을 클릭을 하면은 다시 swing plane을 클릭을 하고 샤프트의 연장선상을 쭉 그리고, 네. 그 다음에 다시 요 끝단을 클릭을 하면 색깔이 변합니다. 이 상태에서 목하고 어깨를 예, 지나는 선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우리가 많이 설명해 줬던 그런 swing plane의 어떤 그, 그, 그 범위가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이 상태에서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카메라 앵글이 맞으면 요 swing plane을 이분의 일로 나누는 선을 이렇게 예, 어, 대략적으로 그려 놓으시면 요 손이 임팩트 순간에 어느 쪽으로 들어오는지 이렇게 해가지고 예, swing plane을 체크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엎어치거나 하는 것들을 여기서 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지우개 기능이고요. 옆에 거는 이제 돋보기예요. 그래서 이제 백스윙 top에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확대돼 가지고 이런 게 이제 중요한 부분, 내가 설명하고 하는 부분만 일부분 확대해서 설명할 때 이 돋보기 기능을 사용합니다. 다음 버튼은 이제 Enhanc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야외에서 쓸 때 역광 모드인데, 여기에 보면 이제 조명이 좀 아까 우리가 셔터 스피드를 올렸기 때문에 이게 약간 이제 어둡게 보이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Enhance를 눌러가지고 전체적으로 화면을 체크를 하면은 조금 밝아집니다.
제가 세 번 이렇게 체크를 했죠. 그럼 전체적으로 이게 조금 더 밝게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이게 enhance 기능이고요. 지우려고 하시면 반대로 이렇게 다시 지우시면 되고요. 요 옆에 있는 돋보기 zoom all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전체적으로 화면을 확대하거나 줄이거나 할 때, 예, 쓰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다음 버튼 슬라이드 기능은 아까 우리가 이제 정면 측면을 이렇게 했는데 이게 화면을 조금 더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이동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키프레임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아까 우리가 세트 임팩트를 안 하면 이게 활성화가 안 됩니다. 그죠? 네. 세트 임팩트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세트 임팩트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누르면 키프레임을 누르면 이제 여덟 단계를 같이 보여주는 거죠. 네. 옆에 거 같은 경우는 똑같이 눈금이 여덟 개예요. 예. 눈금이 여덟 개인데, 예, 여, 이 키 포지션 같은 경우는 처음 출발이 어디입니까? 어드레스입니다. 출발 자체가 어드레스입니다. 예. 다음 거는 뭐냐면 내가 원하고자 하는 장면에서 백분의 일 초로 보는 거예요. 백분의 일 초라는 시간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럼 어드레스 때 예를 들어 가지고 어드레스 때 이걸 누르면 의미가 없겠죠. 그죠? 네. 빠르지 않고 여기 보시면 상단에 보면 이게 시간이 이렇게 나옵니다. 시간이 나오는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빠른 동작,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들어와서 임팩트 지나가는 거, 여기서부터 내가 백분의 일 초를 보겠다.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백분의 일 초 보겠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여기서 이걸 누르시면 여기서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해가 가셨죠? 네. 그럼 조금 더 임팩 구간만 보겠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팔로우까지만 보겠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어떤 건지 아시겠죠? 네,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고자 하는 장면, 예, 원하고자 하는 장면에서 예, 이제 백분의 일 초 단위로 이렇게 예, 확인해서 보시면 됩니다. 어, 옆에 이제 multi exposure 같은 경우는 이제 실내에서는 거의 사용을 못 하는데, 네, 이거 눌러가지고 예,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주는 거죠.
한번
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예, 스윙의 잔상을 이렇게 남게끔, 예, 예, strobe 기능이라고 하는데 스윙의 잔상을 남게끔 이렇게 예, 보여주는 거죠.
레슨한테 이게 최고지.
예, 요거를 이제 우리 찍어놓은 걸 요거 스토어로 옮겨 놓으면 되죠. 몇, 몇 컷만 옮겨 놓는 거 한번 보게, 보여드릴게요. 예. 예, 여기서 컨트롤 키 눌러가지고 예, 이렇게 선택하셔서 네, 무브라고 있죠. 요거를 어디로 옮겨요? 스토어로 옮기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아, 잠시만요. 다시 여기서 눌러서 스토어로 옮기는 거죠. 오케이 누르면 여기 전지현님께 화면이 여기 스토어로 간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아까 말씀하다시피 이제 예. 네, 이렇게 일반인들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 소속 프로님들하고 비교를 한다. 그러면 이걸 A, B를 나눠 가지고 아까 여기 stored에 예, 저 프로님 거 있잖아요. 예, 같은 위치니까 이렇게 예, 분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두 개를 같이 해가지고. 그럼 이쪽에서 이제 이 stored에 누구께 어떤 프로님이 있는지 모르니까 여기서 stored를 여기 팔백사 번, 팔백삼 번, 팔백이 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번호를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세요. 번호를 오른쪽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여기에다가 탭 아이디라고 있습니다. 예, 여기다가 전지호 프로님 지금 예, 이렇게 이름을 넣고 오케이 누르면 이렇게 이름이 바뀌는 거죠. 그래서 프로님들 몇 개만 자신의 스윙만 여기다 몇 개 찍어 놓으시면은 그 설명을 해 주실 때 좀 편하게 예, 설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됐습니다. 네.